근로장려금 지급 다들 받으셨나요? 정부가 일하는 저소득 가구를 신속하게 지원하기 위해서 2022년분 근로장려금을 법정 기한인 9월 30일보다 한 달 앞당겨서 8월 29일 지급했습니다. 근로장려금 최대 지급액은 단독 가구 165만원, 맞벌이 가구 285만원, 맞벌이 가구는 330만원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근로장려금을 받았다면 놓쳐서는 안 되는 적금이 있습니다. 바로 근로장려금 적금인데요. 근로장려금을 받은 분들을 대상으로 일정 부분 금리 혜택을 주는 적금 상품이고요. 근로장려금을 단 1원이라도 받았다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적금의 종류와 이율은 얼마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복지다있소.
근로장려금 적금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근로장려금을 받은 분들이 개설 가능한 상품으로 국내은행이 사회적 배려자를 대상으로 판매하는 우대금융 상품입니다. 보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북한 이탈주민, 기초연금 수급자 등을 대상으로 하는 상품으로 근로장려금 수급자들도 해당 상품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현재 8곳에서 근로장려금 적금을 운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각 은행마다 어떤 상품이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설명드리기 전에 혹시 10%대 이율의 적금이 궁금하다면 이전 영상 참고하셔도 좋겠죠. 근로장려금 적금을 가입하시기 전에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요. 바로 근로장려금 수급 사실 증명서입니다. 먼저 홈택스에 접속하고요. 국세증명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근로장려금 수급사실 증명을 선택해서 금융기관 제출용으로 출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서류 출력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으니 본격적으로 근로장려금 적금 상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농협은행입니다. NH희망 채움적금으로 최소 1년 최대 3년까지 1,000원에서 30만원 가입 가능합니다. 3년 가입 시 6.4%, 2년 이상 3년 미만은 5.15%, 1년 이상 2년 미만은 5.1%의 이율이 제공됩니다. 보통 1년짜리로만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많은 반면 농협은행의 6.4% 적금을 3년간 가입하면요. 금리가 하락하는 시기에도 고정으로 적금 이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이율 상품은 좋아 보입니다. 다만 3년간 목돈이 묶일 수 있는 만큼 신중하게 가입하셔야겠죠. 농협은행 앱인 NH올원뱅크나 홈페이지를 통해서는 가입이 어렵고 직접 방문해 가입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은행은 국민은행인 KB은행입니다. KB국민행복적금이 근로장려금을 받은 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적금 상품인데요.
1년 상품으로 1만원에서 30만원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금리는 정액적립식과 자유적립식이 다른데요. 정액적립식의 금리는 5.75%, 자유적립식 금리는 4.75%입니다. 다음은 은행이 혹시 잘못돼 망하더라도 정부에서 이자와 원금을 모두 돌려줘야 하는 곳이죠. 우체국 근로장려금 적금 상품 알려드리면요. 근로장려금 수급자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적금 상품은 새출발 자유적금으로 최소 6개월에서 최대 3년까지 1만원에서 30만원까지 가입 가능하고요. 우체국 계좌 자동이체 기준 시 30만원 이하까지 4.9%의 이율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신한은행입니다. 근로장려금을 받은 분들은 신한새희망적금 가입이 가능한데요. 1,000원에서 20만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 기본 이율은 4.0%, 신한은행 계좌에서 이 적금으로 자동이체 등록하는 경우 1.5%의 금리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총 5.5% 적금에 가입할 수 있겠네요. 다만 3년간 가입해야 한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SC은행에서는 SC행복적금을 운용하고 있는데요. 1만원에서 30만원까지 1년 가입이 가능하고 4.45%의 금리가 적용됩니다. 우리은행도 우리희망드림적금이란 이름으로 근로장려금 받는 분들을 위한 적금 상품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1년간 20만원 이내로 자유적립식 적금이 가능합니다. 금리는 4%입니다. 4%대 이상을 받을 수 있는 근로장려금 적금 알려드렸습니다. 최근에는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이미 높은 금리는 자랑하는 적금 상품들이 많이 있긴 한데요. 적금을 여러 개 가입하시는 분들에게는 근로장려금 적금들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습니다. 저는 보통 적금이나 예금을 가입할 때 하나의 상품에 많은 금액을 넣기보다는 쪼개서 넣곤 하는데요. 예를 들면 매달 30만 원을 저축할 수 있다면 10만 원짜리를 3개를 가입하는 편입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목돈이 필요한 경우가 찾아올 수도 있으니 미리 대비를 하는 겁니다. 적금 가입하실 때는 내가 12개월 동안 부담 없이 넣을 수 있는 금액으로 가입하시고 금액을 나눠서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여기 복지다있소.
그럼 지금까지 복지다있소였고요. 다음에도 팍팍한 살림살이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 복도 받으세요.